안녕하세요. 엄마표 유치원 영어. 오늘도 함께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chapter 드디어 십삼 강을 배우게 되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아이들과 함께 뭐 점심 먹을 때 쓸 수 있는 표현들 배워볼 겁니다. 자, 오늘의 key expressions 두 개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Can I have? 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can I라는 표현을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다가 can I have를 붙이면 저 뭐 먹어도 돼요? 이런 표현이 됩니다. 사실 have가 eat랑 비슷한 상황에서 많이 쓰일 때가 있어요. 같은 상황에서 eat를 대신해서 쓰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can I have 하게 되면 저 뭐 먹어도 돼요? 이런 표현이 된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해서 key expressions에 넣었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엄마, 저 간식 좀 먹어도 돼요? 라고 물어보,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Can I have some snacks? 저 간식 좀 먹어도 될까요? Can I have some snacks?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죠. 어, 그리고 케이크 한 조각만 먹어도 될까요? 자, 케이크 한 조각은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A piece of cake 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저 케이크 한 조각 먹어도 돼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네, Can I have a piece of cake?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요거 가지고 우리 간단한 dialogue 한 턴씩만 연습할까요? 자, 아이가 물어볼 거예요. 엄마, 저 우유 조금 더 마셔도 돼요? 자, 우유 조금 더 마시다. 그러면 some more milk 라고 하시면 되겠죠? 해보시겠어요? Can I have some more milk? Okay, 알겠어요. 라고 하고 대화의 턴이 끝났습니다. 쉽죠? 자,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 표현은 why don't you 입니다. 왜 그렇게 안 하니? 이런 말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어떨까? 라고 부드럽게 제안하는 표현입니다. Why don't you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나오거든요. 예문을 한번 보실게요. 너 지금 아침 먹는 게 어때? 하고 엄마가 물어볼 거예요. 제안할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우리 먹는다 할 때는 eat보다 have를 좀 더 많이 쓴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why don't you have? 그 다음에 아침 breakfast. 지금은 now. 해볼까요? Why don't you have breakfast now? 지금 아침 먹는 게 어떨까? 라고 물어보는 표현입니다. 그러면 아침 먹으려고 이제 식탁에 다 앉았어. 지금 빨리 먹으려고 그래요. 야, 그러지 말고 다른 사람들 기다렸다 먹자. 기다리는 거 어때? 라고 물어봐 주세요. 자, 기다리는 건 wait for. 다른 사람들은 others가 되겠죠? 한번 해볼까요?
Why don't you wait for others? 다른 사람들 기다려주자. 이렇게 질문하시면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우리 대화 한 턴만 같이 연습해보고 dialogue로 넘어갈게요. 자, 엄마 옆에 앉는 게 어떠니? 우리 이제 식당 같은 데 가면 사실 저희 집은 거의 제가 <laughs> 먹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를 항상 제 옆에 앉혀요. 그래서 어, 엄마 옆에 앉아, 엄마 옆에 앉아 라는 말 좀 제안해 볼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Why don't you sit next to me? Why don't you sit next to me? 내 옆에 앉는 게 어때? 그러면 아이가 That's a good idea. 좋은 생각이에요. 하고 엄마 옆에 와서 앉으면 이제 엄마는 <laughs> 애도 먹이고 저도 먹고 이러는 거죠. 네. 자, 오늘 배운 표현들 가지고 dialogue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그럼 앞에서 배운 key expressions 다 가지고 우리 dialogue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집에서 아이가 엄마랑 점심시간이 되어서 밥을 먹을 그런 상황입니다. 아이가 얘기합니다. 엄마, 저 배고파요. 자, 어떻게 얘기하죠? I'm hungry, mom. 엄마, 저 배고파요. 점심이 준비가 되었단다. 자, 너 점심 준비되었어. Your lunch is 준비되다. Ready. Come, 와서 자리에 앉아. Come and have a seat. Come and have a seat. 자리에 앉으렴. 오, 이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Oh, this is my favorite dish. 여러분, 좋아하는 음식을 말할 때는 food를 쓸 수도 있지만 그게 요리되어 있는 요리면은 그냥 dish라고 표현하셔도 됩니다. I love pork cutlet. 이건 pork cutlet인데요. 이거는 이제 그거 뭐야, 돈가스를 얘기하죠. 근데 이제 보통 미국에서는 뭐 pork cutlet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영국에서는 슈니젤이라고 또 표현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조심해 아가야, 아직 뜨거워 라고 얘기를 해줘야죠. 그래서 be careful, baby 혹은 be careful, honey. 아이야, 좀 조심해야 돼. 아직도 뜨겁단다. That's still hot 하거나 they are still hot 라고 표현해 주면 되겠죠. 엄마, 저 이거 잘라주시겠어요? 라고 얘기해 볼게요. Mom, 뭐뭐 해주시겠어요? Can you, 좀 더 정중하게 Can you please 잘라주다 cut it 저를 위해서 for me 이어서 해볼까요? Can you please cut it for me? 저를 위해서 좀 잘라주시겠어요? 당연하지. Of course. 엄마가 잘라줄게. 자, 엄마가 뭐뭐 해줄게. Let me. Let me cut it for you. Now they are good to eat. 여러분, good to eat. 먹기 딱 좋다. 먹을 준비가 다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Now they are good to eat. 자, 예쁘게 앉아서 스스로 먹어봐. 자, 스스로 알아서 먹다. Help yourself 라는 표현입니다. 꼭 알아두세요. Help yourself. 자, 스스로 앉아서 해볼까요? 예쁘게 앉아서 sit nicely, sit nicely. 그리고 스스로 잘 먹어봐. And help yourself. 꼭 알아두세요. Help yourself는. 자, 감사해요, 엄마. Thank you. 엄마, 저 물 좀 먹을 수 있을까요?
Can I have some water, please? Can I have some water, please? 요거는 우리 책에서는 아이가 표현했지만 여러분들 해외 나가셔서 식당 가시면 Can I have some water, please? 꼭 필요하신 표현이 될 거니까 알아두시고요. Here you are. 여기서 자, 너 꼭 그 야채 다 먹어야 돼. 돈가스만 먹으면 안 돼. 자, 뭐뭐를 꼭 해야 돼. Make sure 하고 주어 동사 쓰시면 됩니다. 자, make sure you finish your vegetables. Make sure you finish your vegetables 라고 얘기해 주었습니다. 저는 vegetable 싫어해요. I don't like vegetables. They are yucky. 맛이 없단 말이에요. 헨리가 제일 많이 하는 말이에요. 제가 뭐 해주면 자꾸 yucky하다 그래요. 그래서 <laughs> they're yucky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래도 먹어보는 게 어떠니? 시도해보는 게 어떠니? 이 말은 why don't you 쓸까요? 자, why don't you try? Why don't you try? 너 몸에 좋아. They are good for you. They're good for you. 걔네한테 조, 몸에 좋거든. Okay, I'll try. 알겠어요. 자, 먹어볼게요. 하면 엄마가 칭찬해줘야죠. 폭풍 칭찬. Good boy, good girl 이라고 칭찬해 주셔야겠죠. 자, 여기 유용한 표현들 많았어요. Why don't you try? Help yourself 이런 표현도 있었고요. They are good for you. 너 몸에 좋은 거야. 이렇게 해서 여러분이 이제 식탁에서 사용할 수 있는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으니까 이 챕터는 여러분들 달달달달 외우셔서 식사 때마다 잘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강에서 만날게요. Bye.